엑스포츠뉴스 조은혜 기자, 대만에게 뼈아픈 일격을 당한 한국 야구 대표 팀이 개최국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손쉽게 일 승을 챙겼다. 한국은 이십칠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겔로라 붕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B조 조별 예선 이 차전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오 회 십오에서 영 콜드게임 승리를 거뒀다. 이날 선발 투수로 등판한 박종훈은 삼 이 닝 무사 사구 일 피안타 육 탈삼진 무실점으로 완벽투를 펼쳤다. 마운드를 이어 받은 최원태와 임기영도 깔끔한 무실점 투구를 보였다. 타선에서는 황재균의 멀티홈런을 포함해 장단 십삼 안타 십오 득점을 기록했다. 한국 야구, 일본, 꺾고 기사회생, 결승 진출 유력 일 회부터 이정후의 볼넷과 도루, 안치홍 위 적시타로 한 점을 뽑아낸 한국은 이 회 이재원이 이 루타 손아섭이 상대 실책으로 출루한 뒤 황재균과 이정후의 희생플라이로 점수를 추가했다. 역시 실책으로 출루한 박민우도 도루 후 안치홍의 적시타의 홈을 밟으면서 점수를 오에서 영으로 벌렸다. 회에는 육 점을 더 뽑아내고 점수를 벌렸다. 김재환, 이 몸에 맞는 공으로 나가 이재원의 이 루타의 득점을 하며 점수는 육에서 영. 이후 손아섭이 볼넷으로 걸어나가면 만들어진 일 이 루 상황 황재균의 쓰리 런이 터지면서 점수는 구에서 영까지 벌어졌다. 또 박민우와 이정후의 연속 안타 뒤 투수의 견제 실책으로 주자가 모두 들어와 십일에서 영이 됐다. 한국은 사 회 황재균의 연타석 홈런으로 한 점을 추가, 박민우와 이정후의 안타를 묶어 한 점을 더 내면서 십삼에서 영으로 달아났다. 그리고 오 회 말 일 사 후 박병호가 이 루타, 양의지가 볼넷으로 출루해 폭투로 이 삼 루를 만들었고 이재원의 적시타로 두 점을 더 내면서 십오에서 영, 콜드게임 요건이 되면서 그대로 한국의 승리로 경기가 종료됐다. 이유엔에이치더블유이 골뱅이 엑스피오알티에스엔이더블유에스 점 씨 옴 사진은 엑스포츠뉴스 디비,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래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